오, 캠벨 신부? 나쁘지 않아요. 개인적으로 그렇게 싫어하지 않는 맵입니다. 여기서 살인마 하면은 은근 잘 보이거든. 부정한 개입이 그래도 1레벨이지만 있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 올킬 시 만원 미션입니다. 모니터가 2레벨이긴 하지만 있으니까 한번 활약을 펼치길 기대해봅시다. 저 끝에 젠 했을 거거든요. 오는 거 보이죠? 그래서 가운데로 한 명 오고 여기도 한 명 있고 가까운 쪽을 먼저 가자고요. 저기 앞에 한 명 있는 거 보이나요? 스프린트겠지 당연히. 여기도 한 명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친구가 제 친구인가? 있으면 좋겠는데? 캐비넷 한 번 보고 가자. 아우, 없스. 이 라인은 뭐 돌릴 게 없으니까 당연히 저쪽으로 갔겠죠 다들? 지금 못 찾은 게 조금 뼈 아프긴 하네. 그치? 여기 당연히 왔겠지? 나이스. 판자 한번 내렸고 클로뎃 때리고 갑시다. 여기도 한 명 있네요. 백. 뭐야 판자 이거. 됐어! 엉덩이 흔들어 죄송. 아, 능지코님 아닙니다. 아닙니다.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아, 죄송하다뇨. 재밌었어요. 능지코님 죄송하시다면은 팔로우 한번 해주시면 되는 거 아닐까요? <laughs> 능지코님 좋은 연휴 되셔야 됩니다. 아셨죠? 좋은 연휴 되셔야 됩니다. 아셨죠? 아, 바로 팔로우까지 고마워요. 행복한 연휴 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신 5월 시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팔로우 고맙습니다. 아, 능지코님 팔로우까지 바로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총구 팁입니다. 어우, 판자 내려주네. 오, teabagging 뭐야 이거. 자신 있나? 자, 한번 눕히겠습니다. 눕히고 갈게요. 데드하드 같은데? 아니군요. 됐어. 아, 감사합니다. 런고 굴리는데 매칭 비슷한 랭크끼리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노랭한테 4빨랭이 분 매칭이 굉장히 이상하게 잡히죠. 아, 예성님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걸고 올킬 할 수 있겠는데 잘하면? 아, 구했어요. 환자 넘어간 거예요. 부시고 클로뎃 잡혔고 니아 일단 1걸 올라간 거 같거든요? 여기로 갔나요? 바로 구해주면 좋겠는데? 여기로 갔군요. 여기로 가면은 그 친구를 못 잡게 되는데? 니아 잡으러 가. 여긴가? 소리 들렸는데? 됐어. 일단 니아부터 잡겠습니다. 니아부터 자일 실패? 아마도? 창문 넘어간 건가요? 빡센데 니아를 잡아야 돼, 니아를. 나이스. 들겠습니다, 그냥. 칼치 빼고 잡을게요, 그냥. 이 친구 빨리 잡아야 돼. 그래야 올킬 할 수 있습니다. 칼치 있겠지? 칼치 실패! 됐어. 칼치 뺐어요. 무조건 이 친구부터 잡아야 돼요, 여러분들, 이제. 칼치 빼면 이 친구 잡으러 가야지.
여기로. 됐어. 니알 잡아야 되는데 왜 이 친구가? 됐어. Good job. 괜찮아. 그 시간 동안 제가 따라가서 잡을 수 있어. 아우지가 저기 짝집이죠? 발전기 돌아가는 거 뭐 돌아가게 해주고. 이걸. 이 친구 1걸? 확실할 때는 쏴줘요, 여러분들. 맞출 수 있을 때는. 이러면 깊은 상은 뭐 구하러 오겠지, 당분간? 깜상도 1레벨이지만 쳐주고. 제가 바칠이나 이런 퍽이 없기 때문에 제가 출구 열리기 전까지 2kill 정도 해놔야 돼. 안 그러면 저한테 승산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센터 발전기가 없네요, 여기 여러분들. 돌아갔구나. 와, 이름 좀 빡세지. 발전기 여기랑 센터 발전기가 처음 돌아갔구나. 이름 좀 빡세지. 저기 아직 안 돌아갔을 거예요, 부정한 계획 때문에. 구하러 오지 싶습니다. 이번에는 캠핑 터널링을 섞겠습니다, 여러분들. 잠시 때까지 봐줄게요. 일단 아까 전에 그 니아 친구는 칼찌가 빠졌어. 발전기 돌리나요? 아예 안 오는 거 보니까 좀 위험하긴 한데. 인제 구하러 올 타이밍. 타이밍 맞춰 잘 구하러 오네, 그치? 오케이, 이 친구 잡으러 갈게요. 됐어, 이 친구 잡을게요. 도와주네, 이거. 됐어, 도와주네, 도와주네. 시간 없어요. 빨리 걸어야 돼요. 이 친구 바로 잡아주자. 최고지, 이러면은, 죽어주면은. 걸고, 이결, 나이스 샷. 이러면 최고지, 여러분들. 저 발전기, 발전기인가요? 이건 안 들어갔을 테고. 이거 한번 깜상 까고 오자, 1레벨짜리. 나이스. 여기도 돌아가네요. 때릴 수 있겠다, 이거. 나이스 샷. 환자 안 맞추죠? 때리고. 로리스트로드입니다. 됐어. 여기 아오지거든요? 됐어. 동선을 제가 잘 껐죠? 사실 저기로 가면, 이 친구 안 걸고 저기로 가면 되겠지만, 걸겠습니다. 아오지니까. 나이스 샷! 걸고, 제가 루인 같은 게 없어서, 깜상 같은 게 없어서, 굳이 말하자면 불리한 쪽입니다, 지금. 발전기가 빨리 돌아가면 안 좋아요. 3픽은 치료를 했고요. 깜상 한번 치고 가자. 이런 거 조금씩 치고 가는 게 도움이 돼요. 치킨님 반갑습니다. <laughs> 치킨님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스무스하게 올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림스 최선 다하는 모습 바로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고? 니아 잡으러 갑니다. 니아 보이는 순간 바로 지구까지 따라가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지 않았을까요? 당연히 이쪽이 안전하다고 생각하니까. 나이스. 지연님 올킬 한번 가겠습니다. 여기 돌릴 것 같은데? 아니네요. 아오지 구렸고요. 아오지 구한 건 아무 상관없습니다. 로리는 구하게 해도 됐고, 이런 거 한번 깨주면서 니아를 잡아야 돼. 니아랑 클로뎃. 전부 탈출 모르겠습니다. 클로뎃인 것 같은데 이거?
방금 클로뎃이었던 것 같은데 안 보이네요 일단은. 이쪽에 가면 한 명은 보이지 않을까? 돌린다 이거. 여기 매그 데드하드 들고 와리가리하게 하고. 판자 있을 것 같은데 판자 내리게 할게요 그냥. 내리게 하고. 잘하네 매그가. 빨리 잡아야 돼 이 친구를. 이 친구 좀 잡아줘야 되거든요. 아이고 대실수. 이런 거 실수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한번 잡아봅시다. 매그를 잡아도 좋긴 하지. 제가 모니터니까 여기 가면 또 한번 보일 겁니다. 여기로 멈추겠는데? 됐어. 여기 누가 있나요? 됐어. 잡읍시다 이번에. 됐어. 됐어. 발전기가 돌아갈 겁니다. 두 개 정도 돌아갈 것 같은데 빠르면은? 안 좋습니다. 제가 니아를 못 잡아서 굳이 말하자면 빡센 쪽이야 지금. 좋은 게 한 개도 아니야. 실질적으로 발전기가 두 개 정도일 거란 말이지. 안 좋은 쪽입니다. 제가 굳이 말하면. 발전기 한번 체크하러 갑시다. 저기 좀 돌아갔잖아. 저기 끝에가 돌아갈 거야 저기. 적어도 돌아가면은 두 개. 다행히도 여기 한번 깜상 쳐주고. 1레벨이지만 쳐줄게요. 1레벨이라도 깜상 있는 게 어디야. 저게 돌아가면은 좀 불리하거든. 매그가 저기 혼자 돌렸다면은 내가 까고 오면은 그래도 좀 많이 까지겠지? 이게 많이 돌아서 이게 실질적으로 두 개라고 한 거야. 까주면은 그래도 모른다는 거거든요. 일단 매그는 솔큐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 그쵸? 솔큐면 나도 잡을 수 있지. 돌아갔을 테고. 아, 니아 좀 보였으면 좋겠다. 로리 같아요 이거는. 로리가 아까 돌렸으니까 여기를 잡으러 가자고. 로리 페이크 한번 주고. 환자가 없는데 이게 돈다는 건 뭐죠? 한 대 맞출 수 있다는 소리죠. 잘하는 친구네요. 총구가 이런 걸 싫어합니다. 됐고. 맞추고 싶은데? 각이 안 나왔어. 올킬하고 싶습니다. 올킬각을 향해서 넘어가고요. 데드하드인가요? 데드하드 잡아주고. 이 친구도 이걸 내가 애들을 너무 갈고리 지금 공적 다 걸어가지고 좀 빡세긴 해요. 제가 저거 골고루 다 걸어서 니아를 잡으면 굉장히 좋은데 발전이 돌아가잖아, 그치? 저거 매그가 돌린 것 같아. 가가지고 안 좋은 쪽이야. 불리합니다. 굉장히 말이죠. 이거 깜상 쳐주고. 저거 안 돌아가네. 매그가 돌린 게 저게 아니었군요. 또 깜상. 이제 슬슬 캠터 한번 해야겠어. 너무 캠터 안 했다. 완전 불리하거든요 지금. 올방 생각. 까져 있어서 그나마 다행. 구하러 올 겁니다. 내가 캠터를 안 한다는 거 알았잖아. 니아 왔다. 올킬입니다. 올킬 할 수 있어요. 잡으면.
잡으면 올킬 할 수 있겠는데? 됐어. 드디어 니아 봤어요, 여러분들. 한 명 잡았어, 드디어. 이러면 이득이지. 약간 희망이 왔습니다. 한번 이렇게 로리 잡으러 가면 로리 칼치 없을. 아, 이거 잡았어야 돼. 왜 이렇게 화수가 됐지 방금? 실수? 여기서 넘어가나요? 됐어. 지풀하겠습니다. 칼 칠 수 있으니까. 깜상치러 가자고. 저쪽 주라인에. 이 두 개는 내가 봐줬잖아, 한 번씩. 저 뒤에 있겠지, 돌리러, 그치? 지렁이 플레이하고 한 명 구하게 하라고 하고 발전기 그럼 돌아가는 사람 없죠? 아예 보고 저기 끝에 돌릴 것 같아. 갑시다. 안 돌아가면 올킬각. 올킬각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개구 열쇠만 아니면 올킬 할 수 있어. 저게 돌아갔네. 칼치가 있겠죠, 롤이니까? 클로뎃? 넘어가겠지? 때려주고 집중. 넘어갔죠? 여기로 가는 척 하면서 이렇게. 이러면 데드하드 빼고 잡았고요. 앞에 매그 올킬이에요. 이러면 로리 잡고 넘어갈 거예요. 때리고 됐어. 갑시다. 매그 잡으면 불굴이 없으면 올킬. 바보짓만 안 하면 올킬. 일단 좋아요, 각. 여기서 총구 때리. Wow, moving good. 됐어. JYJ님 반갑습니다. 쿵님 반갑습니다. 저기로 한다면 저기로 가면 되는 올킬 미션입니다. 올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잡을 수 있겠네. 판자로 가겠지? 백. 백. 이러면 판자로 가기 전에 데드하드였죠, 친구? 데드하드 잡아버리고 됐어. 불굴이 있나요? 서순에 맞춰 잡고 싶은데 아직은 모르겠어. 일단은 다 눕히긴 했습니다. 불굴이 있나요? 방식 기가 막힌 타이밍에 불굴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바칠이 없어가지고 조금 안 좋긴 해요. 아직 모릅니다. 개구로 갈 수도 있으니까. 내가 어디서 잡았지 얘들을? 이 라인이었는데? 바로 죽네. 제가 어디서 잡았지? 지금 기억이 안 나네. 요 라인이었던 것 같은데? 반대편이었나요? 뭐야 뭐야 빡고수야. 아, 내가 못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여기서 이 라인인데? 아, 개구로 가있는 거 아니요 이거? 야, 보이지가 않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그래, 성남 근처 기억니은전 여기지? 개구가 어딜까요? 개구가 뜨긴 떴는데 지금 이제 한 명 보였고 롤이 여기 있고. 일단은 개구멍을 확실하게 보고 가죠. 올킬 확실하게 해주고 갈게요. 이러다가 지렁이한테 개구멍 진 게 내가 한 200번 되거든요 여러분들? 이 친구들이 좀 싫어할지도 모르겠지만 확실한 올킬을 위해서 개구까지 확인하는 림스의 철두철미함. 이번 판만큼 올킬 보여드려야겠다. 너무 바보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어.
그냥 그럴까요? 너무 친구들이 싫어하려나? 너무 싫어하려나? 아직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로리는 여기 있고 일단 클로뎃이 안 보여서. 어? 클로뎃 소리 들었던 것 같은데? 여기였나요? 저 로리가 싫어하겠다, 클로뎃이랑. 미안하다 친구들아. 개구 여기 있네. 걸겠습니다. 뭐야, 로리 어디 갔어? 뭐야, 로리 어디 갔어? 어? 뭐야 이거? 로리 어디 갔어요, 여러분들? 아우, 눈 어지러워. 아, 뭐야, 개구 열리겠다. 자, 어우, 놀래라. 닫아, 닫아, 닫아. 안 보여, 안 보여. 로리가 안 보여. 아, FJ님 팔로우 고맙습니다. 아, 이거 좀 미안하긴 하다. 로리하고 클로뎃한테 지렁이 플레이할 생각은 없었는데 너무 확실하게 올킬 하려다 보니까. 아, 내가 지렁이로 죽이다니. 아우, 이거를 이렇게 멋이 없다니. <laughs> 내가 멋을 잃다니. 내가 간지를 추구하는 림스가. <laughs>